선생님들께서 마지막으로 졸업식 졸업생들에게 전하고 싶은 마음을 영상에 담았습니다. 우리 졸업생들을 지도해 주신 여러 선생님들의 졸업 축하 영상 메시지를 보겠습니다.
아, 졸업생 여러분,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여러분들 삼 개년 동안 우리 신정중학교에서 어, 꿈과 또 여러 가지 능력을 마음껏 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면은 더욱 날개를 달고 하늘 높이 나르기를 기원합니다. 그리고 꼭 우리 신정중학교 잊지 말고 나중에 어른이 돼서 장학금 많이 들고 꼭 찾아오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이제 니네들 어, 고등학교 삼 학년 절대 만만치 않을 거야. 어, 그렇지만 어, 징징거리지 말고 어, 포기하지 말고 어, 엉뚱한 데로 새지 말고 어, 니네들의 어, 그런 인생을 잘 관리해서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어, 니네들의 꿈을 활짝 펼칠 수 있기를 바래.
너희들 만나서 이 년 동안 정말 행복했고 즐거웠던 것 같아. 가끔 속상한 일도 있기도 하고 또 좋은 일도 더 많았지만 그런데 음, 졸업한 이후에 너희들의 삶이 지금보다 훨씬 더 더 좋을 거라고 믿는다. 더 좋은 일 많을 거고 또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 더 많은 능력 또 자신 안에 감추어진 그런 재능들 잘 찾아서 어, 앞으로 진로를 잘 결정해서 어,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바래.
졸업생 여러분, 졸업을 축하해요. 그리고 어, 졸업은 이제 곧 시작인데 어, 자기가 가는 고등학교에 가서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.
아, 우리도 선생님 나오면 소리 지르자.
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
늘 이야기했듯이 어, 이 땅 같다 생각하고 행동하였으면 좋겠어. 그리고 일 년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고 고마웠고 그리고 많이 사랑한다. 안녕, 잘 가.
얘들아, 보아 선생님이야. 나는 너희들 참 좋다. 음, 살다가 힘들고 어려울 때 선생님 찾아와. 선생님이 따뜻한 밥 한 그릇 사줄게.
오늘 졸업 축하해. 항상 청춘이라 아픈 것도 많지? 아프니까 청춘이라잖아. 그런데 또 성장도 많이 했겠지? 중학교 일 학년 들어올 때 지금과 비교하면 많이 다르지 않니? 앞으로 삼 년 또 많이 성장할 거야. 자, 그 이후에 서로 잘 돼서 또 보자.
새로운 시작이라는 거 너무 식상해서 다들 아는 얘기지만 남아있는 음, 사, 음, 삼월 입학하기 전까지의 황금 같은 시간을 여러분 너무 자유만 만끽하지 말고 독서와 <laughs> 그리고 예비, 어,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하고자 하는 모든, 어, 목표를 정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에 날개를 달 수 있는 그런, 어, 시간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하면
지난 이 년 동안 잘 견뎌주고 잘 생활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 아, 앞으로 어디를 가든지 지금처럼만 열심히 하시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믿고 항상 건강하고 항상 최선을 다하는 신정중학교 학생이 되길 바랍니다. 졸업을 정말로 축하합니다.
중학교 삼 년을 거치면서 여러분들한테 꼭 전해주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. 책임, 의무, 자율, 아, 이런 것들을 꼭 전달해서 가르쳐주고 싶었는데 어, 선생님이 부족한 면이 많아서 그런지 전달이 다 안 된 것 같아요. 어, 중학교 작은 우물에서 이제 좀 더 큰 우물, 고등학교로 가서도 어, 책임과 의무와 자율을 좀 잘 지켜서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